전 육군 참모 총장 할아버지가 손자 면회를 갔다.
김준호 이병 면회 왔습니다.
면회 신청서 작성하셨나요?
아니요, 미리 전화로 연락했는데 계속 바쁘다고 하셔서요.
사전 신청 없이는 면회가 불가합니다.
위병소 근무자는 할아버지를 쳐다도 보지 않고 건성건성 대답을 하는데,
그럼 어디서 신청을 하면 될까요?
오늘은 면회일이 아니라서 안 돼요. 다음에 오세요.
면회일이 언제인가요?
매월 둘째, 넷째 주 일요일입니다. 제발 확인 좀 하고 오셔요.
저기, 오늘이 둘째 주인데요.
근무자가 그제서야 달력을 확인하곤 아무렇지 않게 말한다.
아, 맞네요. 저기 민원실 가서 신청하고 다시 오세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할아버지는 민원실로 향했고 작성한 신청서를 건네는데,
김준호 이등병 면회였습니까? 이 친구는 지금 외부 훈련 중이라 면회가 불가합니다.
네, 그럼 언제까지 훈련인가요?
정확한 건 모릅니다. 저희도. 김이병한테 전달해 놓을 테니 오늘은 돌아가세요.
군에서 이런 대우를 받는 게 처음인 할아버지는 참고 또 참는 중이다.
제가 면회 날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러시던가요. 근데 전화는 미리 하고 오세요. 오늘 같은 일 발생하지 않으려면.
그 말을 들은 할아버지는 눈빛이 차갑게 변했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는 거지.
아래 재생 버튼 터치.